안녕하십니까, 이른새벽입니다. 오늘은 둥지 럭키 좌대 A타입 분리형 좌대를 설치 동영상을 살짝 보여드리려고 현장으로 나왔습니다. 여기 낚시터는 아니고요, 그냥 요, 요 공터인데 여기서 둥지 대표님 모시고 설치 동영상 잠깐 홍보하겠습니다.
한번 잘 보시고, 설치하는데 그렇게 시간이 많이 걸리거나 뭐 그런 건 없습니다. 뭐 안녕하세요, 둥지입니다. 둥지가 럭키 좌대 출시하면서 오늘은 A타입을 설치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다. 앞상판도 이번에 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간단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뒤에, 아유, 된다. 앞에 어허, 비가 와.
대표님 계속 말을 하면서
오늘 후레임 먹어요. 자, 후레임 일 번 했고, 후레임 지금 이 번. 오늘 번호 순서대로 그냥 끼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고요. 요거를 꼭 알아두셔야 할 게, 요게가 요 볼트가 앞으로 나가도록 좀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요렇게 장착하면은 서로가 맞닿아 가지고 장애가 되니까 안 됩니다. 요렇게 그러면 앞으로 나왔죠? 그러면은 꽂으면 됩니다.
여러분, 프레임은 다 끝났습니다. 그럼 이제 <clears throat> 다리, 오늘은 다리를 롱다리를 안 가지고 왔습니다. 그냥 촬영한다고 숏다리를 가지고 하려고 롱다리는 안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자, 이러면은 A타입 한쪽 프레임은 다 끝났습니다. 이제 프레임이 판을 내가 원하는 대로 꽂으면 됩니다. 요렇게 전부 요렇게 하시든지 요렇게 하시든지 아니면은 요렇게 끼고 또 파란색 끼고 색 끼고 파란색 끼고 하든지 그건 내가 원하는 대로 하면 됩니다. 자, 요러면은 판 장착까지 다 끝났습니다. 이게 한 이게 이렇게 음, 앞에 거듭 얘기지만은 또 항상 이게 앞으로 볼트가 밖으로 나가도록 장착을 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앞에 가더라도 뒤에 가도 되는데 제가 이거는 하나도 안 돼 D라고 써붙여 놓았습니다. 안 붙이니까 냉랭해서 보기가 싫어서. 설치하기가 간단합니다. 삼 번, 그 다음에 요 번호가 써 있는 대로 갖다 끼면 됩니다. 사 번입니다. 하시고, 자, 프레임을 요거 다리는 저쪽에는 걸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는 한쪽만 다리를 끼워 가지고 갖다 걸면은 됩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여름에 안 추우실 때는 텐트를 안 칠 때에는 저거 한 판만 가지고 하시다가 텐트를 치게 되면은 요거까지 장착을 해서 갖다 걸어서 치시는 게 좋겠죠. 또 뭐 낚시하시는 선후배님들 잘 아시겠지만 또 가면은 조건이, 낚시하는 조건이 이천에 이천을 치는 데가 좋은 데도 있지만은 또 안 되는 데도 있습니다. 제가 항상 가서 그걸 느끼는데, 그럴 때는 요거 반판만 가져가서 그렇게 치시면은 되겠습니다. 이러면 프레임도 다 끝났습니다. 장착. 그래 가지고 그래 갖다 걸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걸면 그러면 됐습니다. 됐고, 판을 예, 수평을 내가 불에 안 맞추고 있습니다. 안 맞추고 있는 이유가 요거는 꼭 알아 놔셔야 됩니다. 다른 데 가서도 이게 수평이 안 맞으면은 좌대가 이 판이 한쪽이 들렸습니다. 어디가 어, 여기가 들리든지 여기가 들리든지 수평이 안 맞으면은, 그러면은 아, 그걸 어디가 안 맞구나, 그 수평을 맞춰줘야 되겠죠. 자, 저게 저렇죠. 그러면 여기가 너무 높다는 거죠. 자, 이게 여기 올랐을 때는 조금 여기를 좀 이렇게 올려줘야 판이, 자, 이러면은 판 장착까지 다 끝났습니다. 이러면은 이제 이천에 이천이 되겠죠? 다 끝났습니다. 끝났는데 곁들에 하나 말씀드릴 거는, 요게가 요거 붙여 쓰는 거를 우리가 디자인 특허를 신청해 나와 해가지고 한 다음 다음 달쯤 나온다고 그러는데, 오늘 참고를 좀 해 주십시오. 또 그리고 앞상판 장착하는 방법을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상판이 천에 사백을 해도 되고 천에 팔백을 해도 됩니다. 근데 지난번에 하신 분들은 천에 팔백을 해달라 해가지고 해가지고 가신 분들 있는데, 천에 사백도 되고 천에 팔백도 되고 두 가지가 있습니다.
프레임 끝났고 여기도 다리를 짧은 걸 가져왔습니다. 여기에 맞는 걸로, 원래 롱다리인데 끝났고요. 요걸 누르고 난 뒤에 요래 갖다 걸으시면 됩니다. 자, 이러면 프레임까지 다 끝났습니다. 이제 제가 한번 올라가서 보겠습니다. 이렇게. 근데 여기는 볼트를 채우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볼트를 채워야 낚싯대를 걸면 이렇게 이렇게 안 뽑힙니다. 그래서 꼭 여기는 볼트를 채우게 되어 놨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요거를 말씀 안 되는데 요거를 요거를 여기도 이거를 안 하고 여기다 하면 요 판이 들렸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요렇게 해서 요렇게 잠가 주시면은 양쪽으로 잠가 주시면은 그냥 끝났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볼트 조립하는 거를 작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얘도 볼트를 채워 주셔야 이게 판이 안 들리습니다. 요 채워 주도록 그래 볼트가 갑니다. 요 선형 볼트거든요. 요걸 요래 가지고 이렇게 채워 주시면 됩니다. 양쪽으로. 이래 하면은 장착이 다 끝났습니다. 이렇게 한번 잘 보시고, 설치하는데 그렇게 시간이 많이 걸리거나 뭐 그런 거는 없습니다. 상당히 좀 뭐 빨리 설치가 끝나더라고요. 아, 이거를 내가 말씀을 안 드렸네요. 요거를 <laughs> 내가 하고도 내가 잊어먹었습니다. 요거를 디귿자 되는 걸 요 사이에 넣고, 사이에 넣고 요걸 밑에다가 이렇게 볼트를 채워줍니다. 채워 볼까요?
이거를 판 끼기 전에, 이 판 끼 놔두면 들어가기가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판 끼기 전에 전에 요거를 요래 가지고 판 끼기 전에 저렇게 해 놓으시고 끼면은 됩니다. 그러면은 올라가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 그렇죠? 이거 안 했을 때는 그런데 이걸 해놔두면은 그냥 뭐 밟아도 그걸 안 채우면은 이렇게 한쪽이 내려가면 한쪽이 그냥 있기 때문에 약간 한, 한 이 밀리미터 정도가 이게 울렁거리는데 저거 해놔두면 전혀 그런 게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설치가 모든 게 이렇게 다 끝났습니다. 저 텐트 고는 텐트는 뒤에 거는 고정이 되어 있지만 앞에 거는 뭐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도록끔 이거를 이래 가지고 그냥 이게가 텐트 고리가 따라갑니다. 이렇게 따라가고, 이거는 이게가 뒤에 텐트 고리인데요. 요렇게 하셔가지고 여기다가 채우시고 채우시고 요게 고무줄입니다. 고무줄이니까 밑으로 내려와서 요렇게 딱 채워주면 이게 양쪽으로 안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텐트 고리 네 개 또 어, 따라, 따라갑니다. 자동다리는 앞에는 다 자동다리입니다. 이 상판을 하면 상판에도 자동다리고, 그 대신에 뒤에는 수동다리, 쇼다리로 나갑니다. 그리고 자동다리가 높낮이가 이십 센티미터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고요. 아, 그거를 말씀을 드려요. 다, 다리가 무게가 얼마 되느냐고 이렇게 물어보신 분이 있는데, 다리 무게가 우리가 팔백 그램입니다. 그러니까 뭔 다리가 그렇게 가볍느냐고 그러면서 뭐, 어, 짱짱하냐고 이렇게까지 말씀하시는데, 제가 좌대 만드는 지도 벌써 아마, 아마 칠 년째가 다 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짱짱하고 가볍게 만들어요. 어느 조구사든지 다 그럴 겁니다. 그런데 우리 요번에 하면서 작년까지는 그 다리가 조금 무거웠습니다. 그런데 올해부터는 이거 럭키 좌대 나가면서 다리를 새로 설계를 해가지고 뺐는데, 에, 이십 센티미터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고 무게는 팔백 그램입니다.
어, 그렇게 참고를 해 주십시오. 자, 오늘까지 끝까지 봐주셔 가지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